자, 어, 이제 이번 주제는 어, 서류의 송달입니다. 서류의 송달. 자, 서류의 송달 중요한 주제죠. 뭐 양이 많죠, 근데 서류의 송달은. 음. 그래서 서류의 송달에 들어갈 큰 주제를 한번 잡아보면 여기 앞자 따놨네요. 서류의 송달은 자장원해요라고 돼 있네요. 자, 송달, 서류의 송달 관련해서는 이 서류 송달은 과세관청이 납세자에게 과세 처분 등의 내용이 담긴 서류를 알리는 절차를 말한다. 이게 기본적인 의의잖아요. 그 안에서 이제 지켜져야 될 것이 송달 받아야 할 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송달 장소, 장, 그 다음에 원칙적인 송달 방법이 있고 예외적인 송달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효력 발생 시기라고 해서 큰 목차를 잡았는데요. 사실 크게 출제될 가능성은 높지 않죠. 그죠? 그렇지만 이런 내용들이 들어간다는 것도 앞자를 한번 따놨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안에서 세세하게 좀 부분 부분 물어볼 수가 있는데 예, 기본적으로는 이제 어, 송달 받아야 할 자라고 하는 거 안에 들어갈 내용들을 한번 보실까요? 송달 받아야 할 자 안에는 일단 과세관청이 서류를 보낼 때는 누구한테 보내는 거예요? 어, 명의인에게 보내는 거지. 명의인. 근데 여러분들 이제 명의인 옆에 수임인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자, 수임인은 권한을 위임받은 자잖아요. 어, 그러면 권한 위임은 보통 위임장을 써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위임장을 써서 명시적인 위임을 했다면 당연히 명의인 대신에 서류를 송달받을 자의 위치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음. 근데 명시적인 절차가 없는 상태에서 묵시적인 위임도 되기 때문에 그때 우리 여러분 많이 공부할 때 어, 아파트 경비원분들 그분들이 그분들이 어떤 아파트 관리 대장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명시적인 어떤 위임 절차를 갖췄다면 그러면 거기 대장에다가 동그라미 치지 않은 삼백일 호는 동그라미 안 쳤네요. 그러면 이때는 권한 위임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경비원분에게 송달하면 올바른 송달이 되지 않는 겁니다. 아시죠? 그죠? 어, 어, 만약에 이제 거기 동그라미 쳤으면 권한 위임한 게 되는 거고요. 근데 어떤 아파트는 이런 대장이 없어요. 없으면 묵시적으로 당연히 경비원분들이 받아서 전달해 주는 거다라고 한다면 어, 묵시적인 위임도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때도 적법한 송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 한번 챙겨보시면 되고요. 사실 이제 저도 자꾸 질문을 받는데 이 보충 수령이라고 하는 거, 이 보충 수령인은 보면 송달 장소에서 송달 장소에서 송달 장소를 만족해야 돼요. 장소에서 그 송달 받을 자를 못 만났을 때 사용인이나 종업원이나 동거인 등으로 사리를 판별할 수 있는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수임인과 헷갈리는 분이 있는데 보충 수령인은 보충 수령인은 송달 장소적인 요건을 만족한 상태에서 송달 받아야 할 자가 없으니까 그때 보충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걸로 약간 구분해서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송달 받아야 할 자라고 하는 걸 물어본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명의인이 원칙이고요. 어, 예외로 들어갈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럼 예외도 뭐뭐 물어본다면 딱딱 쓰면 되는데 그냥 예외적인 사항으로 전반적인 내용을 쓴다면 앞글자를 좀 따놨네요. 보현 상납 경찰 교정이라고 해놨네요. 그죠? 그래서 먼저 보충수령인 들어가 있고 말씀드린 거고요. 쭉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연은 연은 연대납세의무자죠. 이게 좀 중요하죠. 연대납세의무자 규정 안 해도 중요하고 연대납세의무자한테 서류를 보낼 때는 일단 대표자에게 보내면 됩니다. 근데 대표자가 만약에 정해지지 않았다, 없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징수유리한 자로 돼 있고 우리 기본 뭐 일 차 공부할 때도 많이 들어봤던 얘기.
음, 근데 이제 납부 고지와 독촉이란 중요한 서류는 각각에게 송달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연대납세무자의 어떤 일 인에 생긴 사유 효력 관련된 내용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제 이때 대표자한테만 송달하면 되니까 어, 대표자가 받으면 전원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절대적 효력이다라고 하는 거 알고 있고요. 고지나 독촉은 각자에게 송달하는 거니까 이건 받은 자만 효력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 효력이다라고 되어 있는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 보호연, 그 다음에 상속 개시될 때 상속재산 관리인 기억하시면 되고, 또 납세 관리인이 있다면 납세 관리인에게 송달하면 되겠지. 그래서 어, 이때는 정확히는 고지나 독촉 관련 서류는 이라고 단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옥 가 있다, 체포되거나 구속되거나 유치돼 있다 등등 하면 그 관서, 경찰관서, 교정시설의 장한테 하면 된다. 어, 요게 이제 송달 받아야 할 자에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고요. 송달 받아야 할 자. 그 다음에 이제 송달 장소라는 거죠. 어, 송달 장소. 자, 송달 장소는 간단합니다. 송달 장소는 그 송달 받아야 할 자의 명의인의 주소 영업소에 송달하면 되고요. 전자 송달할 때는 그 우편 주소에다가 송달하면 되겠지. 자, 그 원칙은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외로서, 예외로서 잡을 거는 신고된 장소, 요거 잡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원칙은 명의인의 주소 영업소인데 만약에 그 장소 외에 다른 장소로 신고를 하게 되면 그 장소에 송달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로 플러스 알파로 뭐 주소 이전 뭐 나와 읽어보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 송달 받아야 할 자 연결 지어 가지고요. 어, 좀 굳이 더 쓴다면 상속재산 관리인이 있으면 그 자에게 주소 영업소, 관리 납세 관리인이 있다면 그 자의 주소 영업소 등으로 좀 확대해서 이제 어, 좀 잡아놓은 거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 송달 받아야 할 자, 송달 장소 됐잖아요, 그죠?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원칙적인 송달 방법. 자, 각각 이게 이제 보면 어, 기술하실 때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갖고 계신데요. 이 송달 방법 중에 방법 중에 교부 송달이라고 하는 거 먼저. 원래 송달 방법은 교부 송달, 우편 송달, 전자 송달 이 셋 중에 하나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중에 전자송달은 신청 시에만 한다는 거 알고 있고요. 그리고 예외적인 방법이 공송달이 있겠죠, 그죠? 그 원칙적인 송달 방법 안에 교부송달이 있는데, 교부송달 만약에 언급하신다면 여기 그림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거를 가지고 외우신 다음에 표현할 때는 자, 송달 장소와 송달 받아야 할 자, 사실 우리가 어, 둘 다 만족해야지 원칙적인 어, 송달 방법으로 유, 교부 송달 인정이 되는 건데, 예외로서 송달 장소 X네요. 그러면 송달 받아야 할 자가 송달 장소 외의 장소에서 이걸 거부하지 않으면 어, 올바른 송달을 보겠다. 예외가 되는 거고요. 또는 송달 장소에 갔는데 송달 받아야 할 자를 만나지 못했대요. 아, 그때는 보충수형이 인정된다. 아까 보충수형인 말씀드렸습니다. 그 장소에서 그 자를 만나지 못했을 때 그때 그걸 보충하는 거지 이제. 그래서 종업원 동거인 사리 분별할 수 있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것도 유효하다라고 지금 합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만족하면 돼라고 많이들 공부하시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송달 받아야 할 자가 송달 장소에 이 자가 거부하거나 아니면 보충수형인 등이 거부하는 거야. 거부해서 그러면 다시 또 가야 되는 건가? 아, 안 된다. 그래서 유치송달이라는 걸 만들어 놨고요. 요건은 직장인, 그죠? 송달 거부 즉시, 송달 장소에, 그리고 수령 거부자 인지하에.
어, 없는 틈을 타서 안 되잖아요. 그죠? 송달 받을 자 등등이 이제 인지하는 하에 그래서 거기 문틈으로 밀어넣는다든가 이렇게 여기 집어넣어요 라면서 이렇게 인지하면서 그 장소에다가 송달 거부당한 즉시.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음. 요걸 하게 되면 이거는 올바른 송달로 본다. 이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수령 거부했을 때 그때 이렇게 하면 된다. 이게 판례에서 나와 있는 유치송달의 요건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걸 잘 기억하시고 요대로 해서 풀어 쓰는 연습을 하시고 말하는 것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편 송달이라는 거죠. 우편 송달. 우편 송달은 일반 우편 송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등기우편 송달이 있고요. 자, 그럼 둘 중에 하나 하면 되는데, 자, 등기우편이 더 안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서류, 고지나 독촉이나 강제징수, 정부의 명령에 관련 서류는 등기우편만 낸다. 음, 근데 이때 고지 중에 보니까 늘상 있는 고지야. 소득세 중간예납 고지라든가 부가세 예정 고지라든가 아니면 무납부 고지, 이런 것들은 이건 배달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다음에 확정신고 등을 하는 과정에서 기납부로 빠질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된다. 그리고 신고했는데 납부를 안 한 거는 신고했기 때문에 당연히 상대방은 금액을 알고 이것저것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는 중요 이때는 어, 이때는 고지에 대한 거지만 오십만 원 미만인 전제로 일반 우편도 가능하다. 국가도 비용 절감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연결지으면 되겠죠. 그래서 어, 교부 송달과 우편 송달에 대한 내용으로 일단 기본적인 제기를 했고요. 우리 중요한 거는 전자송달도 중요하고요. 공송달도 중요합니다. 그죠? 두 가지는 어, 다음 주에 넘겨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